안녕하세요. 육십 초로 정리하는 이슈입니다. 불타는 트롯맨 전국투어 콘서트 관련 소식입니다. 지난 십 일 쇼플레이 측은 불타는트롯맨 전국투어 콘서트에 서울, 광주 공연이 성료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쇼플레이는 서울 공연 이후부터 관람객들 사이에서 입소문이 퍼지며 열기가 더욱 고조되고 있으며 모든 지역에서의 예매율 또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불타는트롯맨 전국투어 콘서트에서는 다채로운 선곡과 트롯맨들의 매력이 느껴지는 하이라이트 무대, 지역별 브이씨알 시리즈, 풍성한 퍼포먼스 등 다양한 요소들로 백오십 분 동안 관객들의 눈과 귀를 즐겁게 해주고 있습니다. 한편 엠비엔은 지난 구 일 특집 불타는트롯맨 서울 콘서트를 방영하며 서울 콘서트의 생생한 현장을 전달하기도 하였습니다. 불타는 트롯맨은 남은 전국투어 콘서트도 열심히 준비하여 전국 각지에 있는 팬들에게 감사함을 전하는 공연을 보여드리겠다는 의지를 불태웠습니다. 이상으로 불타는트롯맨 전국투어 콘서트 관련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